아, 죽여준다. 형이 청소해야 되거든? 절로 들어가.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요거 이불 빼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나 처음 해보거든, 유기견 봉사. 너무 좋아, 진짜. 진심으로 좋아. 근데 똥이.
일로. 아, 근데 진짜로.
아, 근데 진짜 책임질 사람들만 해야 돼요, 맞죠? 진짜.
아, 근데 그건 맞아. 이렇게 일로 와! 가자!
뛰어, 뛰어!
뭐야? <laughs> 엉덩이 긁어달래. 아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야지. 진짜 말이 6년이지. 개를 묶어놓고 그렇게 키울 건 왜 키우는 거예요?
자, 12시 반에 같이 만나가지고 봉사를 시작하자고 했는데 아니나 다르게 또 늦었습니다. 또. 지금 그래서 같이 하기로 한 세현이 형.
안녕하십니까.
세현이 형이랑 같이 있어요.
역시 재상이 형은 오지 않았습니다.
재상이 형 전화 왔네요. 딱 지금. 네, 형님.
왜 전화했냐, 정훈아?
한 이유가 있겠죠, 형님.
그냥 왜 전화했는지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
아니, 언제 오세요?
다 왔어요, 피디님. 이따 가서 얼굴 보고 얘기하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담백한 최단백의 최단백입니다. 왜 이렇게 늦었냐? 오는 길이 많이 막혔어요.
악플 묻었습니다.
이렇게 귀엽습니다, 제가.
컨텐츠 소개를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는 어디에 있냐? 파주시에 위치한 빅독 포레스트라는 곳입니다. 자, 이쪽 한번 와보세요. 빅독 포레스트입니다. 큰 강아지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유기견 보호소예요. 인스타그램에 빅독 포레스트 치셔가지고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애기들하고 좀 놀아도 주시고 좋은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마음이 통하는 강아지랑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컨텐츠를 오늘 한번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가 조세호 님도 자주 오는 곳이래요.
아, 진짜로?
네.
저희는 그런 거 모르고 왔어요, 저는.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방진복을 입고 지금 우리 애기들을 도와주러 한번 갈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세연이 커플하고, 그러니까는 저희 부부하고 같이 왔어요. 근데 이제 화면에는 아줌마들은 안 나오시고 저희 남편들만 나올 예정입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저는 사실 상관없는데 털 묻거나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방진복을 입고 오는 거를 권장드린다라고 하더라고요. 장갑도 필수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장화도 갈아 신어야 돼요.
아, 장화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넌 몇 살이냐? 앉아. 어이구. 자, 손. 나디아 손. 말도 잘 듣네. 뭐야? <laughs> 애교가 많네.
나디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
보세요. 너무 좋아하는데? 난리 났네.
키우시던 분이 젊은 아빠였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젊은 아빠를 좋아하는가 보구나.
저 안에 허스키가 진짜 대박이에요.
허스키? 오,
말라루트.
말라뮤트.
말라뮤트. 나디아 들어가자. 가자. 가자. 오, 아니, 말도 잘 듣네. 이제 지금 핑크동에 들어갑니다. 핑크동.
오.
와.
오.
안녕. 닭별이. 닭별아 나가자.
답별아 나가자.
닭별아 나가자. 닭별아. 닭별아. 닭별아 일로 와.
달 뺏어.
닭별아. 닭별아 글로 가도 카메라 못 나와. 일로 와야지.
네가 이리 와야 돼. 답별아.
닭별아 일로 와야 돼.
저기로 가래. 오빠래.
야, 거의 뭐 크기가 세연이만 하네. <laughs> 아니, 애들 다 너무 예쁜데 이걸 왜.
이제 들어가셔서 청소를 해주셔야 되는데 들어가고 나올 때 요령하고 청소하는 요령 안에 가서 설명드릴게요.
네.
근데 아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네네. 괜찮아요.
네, 들어오세요.
네. 그러면은 지금 닭별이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답별아!
닭별아 일로 와. 아, 죽여준다. 아유, 소장님을.
아이들 방에 kennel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침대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불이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불을 벽에다 걸어주시는 거예요. 벽에 이렇게 걸어주시고.
아, 거기 오줌 쌌나 본데요?
그랬네. 요거는 바꿀게요.
아, 네.
그 다음에 빨아야 되니까 세탁기 쪽에 갖다 놓으시면 되고요.
그럼 얘는
요거는 바깥에서 씻어야 되니까 밖으로 내갈게요.
아, 네.
그리고 침대 걸고 이불 걸고 그 다음에 청소 도구로 들어가서 이제 오줌이랑 닦아줘야 되는데 바깥에 있는 물이 지저분한 물, 안에 있는 물이 깨끗한 물이에요.
아,
그래서 오줌은 지저분하기로 했던 바깥의 물로 닦는 거예요.
네.
이렇게 짜면 짜지거든요. 그래서 오줌 있는 데만 이렇게 갖다 대면 이게 빨아들이거든요.
네.
이제는 깨끗하기로 했던 물을 가지고 짜서 방 전체적으로 닦는 거예요.
아,
방 전체적으로 다 닦아가지고 나오면 이불 내려놓고 침대 똑같이 내려놓고 끝나는 거예요.
아,
애들 방이 다 끝났다 그러면 이제 복도.
복도. 오케이. 일단은,
여기서의 그 제가 하는 꿀팁은 뭐냐면 한 명씩 다 들어가서 일단 이불이랑 이거는 다 이렇게 걸어놓고 그걸 한 명이 하고 분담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닦을 사람 닦고.
아, 저는 형이 이불 다 걸어 놓을게 일단.
네, 저는 닦을게요.
안녕. 안녕. 미안해. 자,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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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꼬리가 완전 주저앉았네.
아, 미안. 아이고, 얘가 그냥 오히려 더 스트레스겠다. 이렇게 친한 척 해주기가. 미안하네. 저기 이렇게 겁먹은 애들 보니까 또 좀 마음이 좋진 않네. 나디아는 누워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금 잘 안 비켜주는데. 나디아, 요거 형이 청소해야 되거든? 절로 들어가. 나디아 들어가. 하우스, 하우스. 잠깐만 비켜봐. 나디아 비켜. 나디아 비켜봐. 그렇지. 오, 오, 오. <laughs> 아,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진짜로.
순간 나디아가 저 덮친 줄 알았어.
아, 여기는 쉽지 않은데? 어? 여기 사고 날 것 같은데?
아니요, 절대 안 먹어.
그래?
진짜 절대 안 먹어.
너 네 일 아니라고 지금. 아니, 나 도와주고 싶은데 지금 너무 무서워하니까. 어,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이것만 치우고.
요것만 치울게, 요것만. 미안해, 미안해.
아, 자, 기다려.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잠깐만, 미안해. 요거 이불 빼야 되는데. 응? 요거 이불 치워도 돼? 될까? 소장님, 힘찬이가 너무 무서워해서 이거 못 빼겠어요.
아니, 잡아 빼도 돼요.
잡아 빼라고요?
잡아 빼고.
아, 제 마음이 이게 잡아 빼요? 힘찬아 미안해. 엄마가 잡아 빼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는 하지만 사람한테 공격하거나 이러지 않아요.
괜찮아. 네.
형님, 근데 이렇게 갑자기 봉사를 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아니, 원래도 하려 그랬거든? 원래도 하려 그랬는데 사실 그 업장 꾸리고 뭐 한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랬다가 그냥 세연이도 강아지 키우고 나도 강아지 키우고 그래가지고 그냥 강아지 한번 도와주고 싶어서.
네.
그거 여기 내가 할게, 세연아.
네.
여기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가면
그렇죠. 힘찬이가 당황하니까. 형 힘차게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힘.
네.
얘네도 도살장에서 온 애들이라 아직 사람이 많이 무서워.
아유.
저희가 좀 이따가 저쪽 쪼꼬미들 있는 사육사도 보여드릴게요. 옆에 사육사도. 제 채널이 그렇게 힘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여건이 되시는 분이 제 채널 보시고 괜찮으시다면 애기들하고 사시는 것도 어떠실까, 아니면은 이렇게 봉사라도 종종 오셔가지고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내가 뭐 애기들 막 사연 듣기 전까지는 그냥 좀 예쁘고 도와줘야겠다 이런 마음이었는데 뭐 도살장이네 뭐 마음이 진짜 많이 안 좋네.
애기들이 너무 불쌍하다. 마음 같아서는 다 데려가고 싶어. 진짜. 또 나갈게.
여러분 보세요. 나디아는 리트리버 2살이에요.
이것만 닦고 나갈게.
보호자분이 갑작스럽게 사망하셔가지고 보호소로 이제 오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 덕별이 생긴 거는 세련되게 딱 저기 멋있게 생겼는데 6년 동안 저기 산인가 밭에 묶여 있었다고 해가지고, 근데 뭐 그런 거 말고는 뭐 엄청 튼튼해요. 그러니까 몸은 건강한데 마음이 조금 다 지금 병들어 있어가지고 그렇지. 내가 근데 또 이거 지금 한 몇 번 들어갔다 나오면서 느낀 건데 엄청 겁이 많은 애들 있잖아. 그냥 내가 무시해야겠어. 나는 그냥 이렇게 청소만 하러 왔다. 뒤도 안 보고 이불을 쓱 빼. 아, 침대에 올라가 있네 이거. <laughs> 난관 봉착인데 뒤로 이렇게 가까이 가가지고 오케이. 삼돌이는 개 농장에서 구조됐대요. Knock knock. Housekeeping. Housekeeping 삼돌. 하, 삼돌이 이거 어떡하냐. 저기 이불 한번 치워줘야 되는데. 삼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삼돌 미안. 오늘 완전 그냥 만족시켜놓고 가자. 당분간 짖지 않게. 아, 이제 그만 놀고 싶다 할 생각 나게끔. 박세현 봉사자님, 헝겊이 자꾸 떨어져서요. 아, 예?
<laughs> 나 처음 해보거든, 유기견 봉사. 너무 좋아, 진짜로. 진심으로 좋아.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박세현 봉사자님, 왜 액션만 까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세요?
물을 틀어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물 그냥 여기다 일단 받으세요 빨리.
이게,
박세현 봉사자님, 물을 그냥 받으시라고요.
예. 아, 예.
빨리 받아야 청소 한 번에 할 거 아니에요.
예.
이 영상 보고 입양하는 사람 있으면 진짜 대박이에요.
아, 근데 진짜로.
아, 근데 진짜 책임질 사람들만 해야 돼요, 맞죠?
아, 근데 그건 맞아.
진짜로. 애 키운 거랑 똑같아요, 진짜. 애기.
아, 내가 뭐 애는 안 키워봐서 모르겠지만 내가 키우는 애는 아르는 운동량이 또 많아. Hey, what's up? 그래가지고 맨날 쉬똥 그리고 막 공 던져주기 그 맨날 해야 되거든. 미싱 해보신 적 있죠?
네?
군대 다녀오셨잖아요.
다녀왔죠?
몇 기야?
22기입니다.
22기.
1222기. 형 몇 기예요, 형님?
나 38기.
의경도 기가 있어요? 아, 구석구석 해야 돼.
정훈 이거 얼마나 했었냐?
3년이요.
3년? 오. 야, 이제 형들이랑 같이 다니자. 컨텐츠는 굳이 찍지 말고, 그냥 다니자고.
그냥 다녀도.
아니, 청소하고 저기도 일단 보여주자. 왜냐면은 작은 애기들 데려가실 분 있으면 데려가면 좋잖아.
이 가운데 견사랑 저 맨 끝에 견사도 있어요.
아, 진짜로?
세 개 견사. 여기가 고양이 방. 고양이도 입양할 수 있어요.
와, 대박. 희동아, 희동아, 삼촌이 요즘 체중을 올리고 있어가지고 허리가 좀 아프다. 일로 와. 앉아. 희동이 앉아. 앉아, 희동이. 희동이 앉아. <laughs> 희동이가 자꾸 이렇게 몸을 부비네. 아유, 좋아. 돌아, 한 번 더 돌아. 그렇지, 돌아. 희동이 돌아. 돌아. 잘 맞는데?
<laughs>
아니, 박세현 봉사자.
예.
지금 보세요, 이거. 최재상 봉사자 청소물. 박세현 거 지금 새 거야.
이게 원래 근데 더러운 양동이에요.
원래 더러운 양동이? 나도 새 거였잖아.
한번 가볼까요?
옆 견사 한번 가봅시다. 똥똥똥똥. 저희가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형 견사에서 쪼꼬미 견사로. 안녕. 아니, 그러니까 체급이 거의 뭐 지금 세연이로 내려왔네.
여기는 체급이 이제 바뀌었네요, 형님.
너는 아직 너 저기 대형 견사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애매한 체급이야. 애들 다 귀엽네.
얘네 진짜 다 나오니까 왜 이렇게 귀여워?
얘 봐, 얘 귀엽다.
다 나왔어, 저기 봐봐. 근데 얘네는 가습기도 있네?
오, 얘 너무 예쁜데? Hey, what's your name?
아,
꿀벌이 안녕. 일로와.
알았어.
꿀벌이 일로와. 아, 날 왜?
재상이 형 약간 사람을 안 보는 것 같은데.
그럼 뭘로 봐?
여기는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네. 풍선도
그러니까 귀엽다, 여기는.
그러니까 저 옆에 견사는 또 뭐가 있어?
강아지들이.
여기도 좀 큰 애들이네요.
그러네. 와, 얘도 너무 멋있게 생겼다. 얘는 의담이가 키우는 콜라랑 비슷하게 생겼어. 와, 너 너무 예쁘다. 나가서 좀만 놀까?
루키예요, 루키.
루키?
자, 하나, 둘, 자, 자. 미안해. 오.
얘는 어린가 보다, 그치? 늑대 같아. 루키 일로와, 가자!
뛰어, 뛰어. 오, 진짜.
사람들 다 근데 솔직하게 나랑 비슷한 심정일 것 같아. 입양을 해도 예쁜 애를 데려가고 싶겠지. 솔직히 말하면, 그치? 나이 어리고. 근데 얘네들은 입양 언제까지 안 되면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어? 그런 건 없. 아, 촬영 중에.
저 아닙니다, 형님.
너 아니라고?
전가요?
너지. 나 핸드폰이 없는데.
아, 전구나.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수밖에 없네.
우리 이제 짬날 때는 와가지고 일부러 시간 내서 한 번씩은 하긴 하자. 이건 진짜 좋다. 아, 진짜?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후원을 받으면서 물품을 사고 하기 때문에 후원을 항상 받아요.
그치. 아, 이따가 우리 후원 계좌 여기 그거 써드려야겠다.
약간 봉사 체질이세요, 재상이 형?
속성이 봉사야. 그 세현아, 형이 지금 신발 앞코가 다 젖었거든. 너 일부러 그런 거지?
아니, 진짜.
저 잠시만 물 좀 마시고 오겠습니다.
옷이 다 젖었어.
없다고? 심찬이 거 같이 노나 마시면 되지 뭐. 애기들 산책 나가기 전에 견사가 하나가 더 있대요. 저쪽 블루동.
일단 여기 물 청소는 다 끝난 거예요?
응.
물청소는 여기 다 끝났어. 똥 또 쌌네? 방금 쌌다. 이 갓 나온 똥이다 이거.
저거는 그걸로 치워야 돼, 형님. 이거 봉투로.
바로 하자, 바로.
이거 똥을 어떻게 치우냐면 내가 강아지를 키우기 있기 때문에. 근데 똥이 우리 몽이 똥이랑 좀 다르긴 한데 괜찮아.
일로.
<laughs> 이쁜 똥이야. 이쁜 똥이라 생각해야 돼. 이게 <laughs> 아니, 아니야.
오, 뭐야? 너 하이에나 같이 생겼는데? 안녕. 앉아. 아이고, <laughs> 싫대. 여기도.
어? 아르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
오, 그러네?
오.
<laughs> 아르. <laughs> 아이고. <laughs> 얘도 귀엽네.
오, 쟤 귀엽다.
키야.
철이. 똥똥한 게 귀엽네.
털이 깨끗한데.
엉덩이 긁어달래. 아이고, 저, 아이고, 저, 아이고, 저. 아니, 흰색 백구들이 이렇게 똥똥한 게 귀엽냐? 그치?
네.
가자, 우리 산책하는 법 빨리 배우고.
네, 산책시켜줘요.
산책 애들 시켜줘야지. 산책 시간이니까.
지금처럼 인사 가능한 애들은 서로 같이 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서로 코 인사나 똥꼬 인사도 안 되는 거예요. 저희는 자기네끼리 인사하는 법을 못 배운 애들이 많아서 무조건 멀리 가셔야, 혼자서 단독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지 말게끔.
그래야 서로 아이들이 싸우지 않거든요. 다칠 일을 아예 만들지 말아 주셔야 돼요.
오. 네.
아이들마다 간격 유지해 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근데 줄을 두 개 하는 이유가 있어요?
혹시라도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아이들이 목줄 풀고 도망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서, 얘는 가정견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네, 그리고 우리가 약간 이렇게 힘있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거 해야지. 봉사자분들이 남자 봉사자분이 많진 않거든? 오늘도 지금 나랑 세연이만 남자지 여기 계속 오시는 분들 다 여자였잖아. 우리가 하는 게 낫지. 이건 진짜 여성분들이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 새끼 이거 신나가지고. 근데 원래 강아지들이 이렇게 산책할 때 냄새 많이 맡게 해줘야 돼. 얘네 냄새 맡으면서 스트레스 풀거든.
이제 마지막 코스 산책 코스인데 얘네들이 힘이 넘칩니다. 우디고, 아, 우디인가? 그치, 산책하니까 저 좋은 것 같아. 신나는 것 같아.
냄새가 많이 맡겨요.
응.
야, 힘이 장난이 아니야.
형 좀 기다려야 돼요.
우리 둘은 만날 수 없는 건가?
그쵸, 형님. 우디랑 그 답변이랑 싸우면은.
강아지를 좋아하시는 분들, 대형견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답볕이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시는 것도. 아니, 너무 예뻐요. 뭐 먹어? 먹으면 안 돼? 야, 뭐 먹어? 흥분했어 지금. <laughs> 이거 봐, 너무 예쁘네. 야, 근데 에이, 좀만 기다렸다가, 좀만 기다렸다가 일로와. 여성 봉사자분들이 안 가고 있잖아. 여성 봉사자분! 빨리 가세요! 우리도 산책해야 되는데, 그치? 이게 강아지 산책할 때 대형견들은 줄로 리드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약간은 애지중지 다루시는 분들 있잖아요. 물론 막 다루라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힘을 탁탁 줘도 돼요. 어차피 안 아파요. 이상한 걸 먹으려고 한다 그러면 탁. 얜 진짜 예쁘다. 또 싸? 또 싸, 싸, 싸. 오늘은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또 싸? <laughs> 계속 싸. 아니, 발 봐봐. 발이 진짜 개커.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아, 발 진짜 크지? 이거 봐. 그러니까 얘가 오래 묶여있던 애라 산책을 많이 해야 돼서 다리 힘을 길러야 된대. 6년 정도 묶여 있었으니까 행동 반경이 좁았단 말이야. 야, 6년 동안 요거 코앞만 보고 살다가 이렇게 나와서 살면은 얼마나 저기 신기하겠냐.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야지. 씨야, 말이 6년이지. 개를 묶어놓고 그렇게 키울 건 왜 키우는 거예요?
가기 싫어? 안 가? 가야 되는데. 천천히 가보자. 일로 가면 집으로 가는지 알아. 근데 대형견 나 이렇게 산책한 거 처음이거든?
어때요?
근데 우디는 확실히 쉬운데? 뭔가 되게 힐링된다. 맞지?
이게 근데 산책할 때도 약간 그 산책 매너가 있단 말이에요. 대형견 같은 경우에는 끌려다니기가 쉽단 말이에요. 근데 다피치 같은 경우에는 산책 매너가 좋아. 강아지가 주인보다 너무 앞에 나가가지고 막 끌고 가면 그 주인들 힘들어하거든요. 그것도 원래 교육시키거든요. 산책을 많이 했던 애도 아닌데 같은 위치에서 잘 걷네. 이게 그래도 꽤나 다루기가 쉬운 그런 지금 상황인 거예요. 근데 지금 딱 날 안 춥고 선선하고 할 때가 지금 봉사하기 딱 적격이네. 그치? 딱 요 시기에 좀 많이 좀 와주세요, 여러분. <laughs>
아, 여기 봉사 오신 거예요?
네네, 봉사 왔어요. 가자.
야, 넌 좋겠다.
<laughs> 예.
예쁘게 생겼어, 너. 어?
진짜 예쁘게 생겼죠?
어, 잘생겼다, 너. 예쁘다. 응? 올 거야?
<laughs> 인사해.
와봐. 일로 와.
<laughs>
얌전하구나.
네, 엄청 얌전해요.
응.
얘는 6년 동안 산에 묶여만 있었대요.
어, 진짜요?
네, 여기 온 지 3주 됐대요. 3주.
아, 그랬어.
네.
사랑 많이 받아야 되겠는데, 너? 응?
집 온 줄 알고 발걸음이 빨라졌네. 들어가. 들어가. 가자. 가자. <laughs> 이번에는 우리 첼로 2살 스탠다드 푸들. 내가 지금 소식 들었거든. 나디아 있잖아. 얘 리트리버. 얘는 시애틀로 입양이 됐대. 근데 지금 잠깐 여기 있는 거는 이동봉사자가 아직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 이동봉사자는 이제 뭐 여행 가실 때 그냥 이동봉사 신청만 해주시면 되는 건데 돈 한 푼도 안 들고, 혹시나 누구 이동봉사 해주실 분 있으시면 좀 지원 좀 해주세요.
근데 이게 언제 가요?
이동봉사자분이 계시면 바로 가요.
아, 있으면 바로 가는 거. 얘는 지금 첼로라고 스탠다드 푸들입니다. 아, 확실히 힘이 다르네. 얘는 가벼워, 가벼워.
그러면서 오늘 봉사 소감 한번 해주세요.
솔직히 말하면은 기분이 마냥 좋진 않지. 그냥 예쁜 애들 봐서 좋은데 마냥 좋진 않다.
그러니까 처음 와봤잖아요.
응.
영상으로 보는 거랑 또 다른 것 같아요.
그치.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진짜로.
그러니까는 사연이 각자 또 기구하잖아.
네. 이렇게 이쁜 애들을.
그니까 얘는 털 관리도 엄청 잘 돼 있고.
여기가 미용을 해주시는 분들도 봉사로 와서 미용을 해줘요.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사실 나는 봉사라는 거에 엄청 많은 취미는 없단 말이야. 막 그 봉사 단체에서 비리 있는 거 있잖아. 그냥 환멸이 나더라고. 근데 유기견 봉사는 그냥 순수하게 좋아하잖아. 그래서 좀 더 좋은 것 같아.
봉사 신청은 저희 인스타도 있고 아니면 저희 네이버에 보면 빅독포레스트 카페도 있고요. 평일이던 주말이던 저희는 1년 365일 봉사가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입양 신청은요, 인스타나 카페에 보면 저희 아이들 프로필을 보시고 혹시라도 의향이 좀 있으시면 DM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저한테 핸드폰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저희가 기본 정보를 미리 좀 받아요. 그래서 그거 받아서 저희가 좀 의논을 하고 그래도 괜찮으신 것 같다 하면 저희한테 오셔서 지금처럼 한 세 번 정도 산책을 좀 해보신 다음에, 저희가 대형견이라 덜컥 입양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임보 먼저 좀 해보시고 괜찮겠다 싶으시면 그때 입양 전환 신청을 하시면 그때 다시 한번 또 서로 의논해서 입양으로 확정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임보부터 먼저 해보시는 걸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요.
후원 방법.
후원은 저희가 통장 계좌번호가 딱 한 개밖에 없거든요. 매월 아니면 일시 한 번도 괜찮고 매월 정기적인 후원도 괜찮고 카드나 핸드폰으로 후원도 가능해요. 저희가 12월 달 되면 기부금 영수증도 가능할 수 있거든요. 연말정산 소득공제에 기부금 처리되니까 세금도 좀 절약되실 거예요. 그래서 후원도 좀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대형견들이 국내 입양을 제일 좋지만 혹시라도 해외 입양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해외 가실 일 있으시면 이동봉사 신청해 주시면 아이가 가족 만나러 가는 길이 빨라질 수 있거든요. 수속이나 비용은 저희가 다 미리 해드리는 거니까 공항에 한 30분만 일찍 오셔서 서류 저희가 다 해드리는 거 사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가 가족 만나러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행이나 출장 가실 때 해외 이동 봉사 신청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군다나 알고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유기견 보호소 치고 노령견 보호소예요. 어찌 보면 입양 가기가 쉽지 않아서 여기서 별이 될 확률이 좀 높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임시 보호라도 하루나 이틀이라도 집에서 밥도 좀 먹어보고 저녁에 가족이랑 같이 해 질 때 산책도 좀 해보고 경험만이라도 좀 해줄 수 있으면 좋아서 그렇게라도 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애들이 냄새가 안 나요. 제가 키우는 애보다 냄새가 안 나요. 진짜로.
깨끗한 것의 그 뒤에 이면에는 정말 열심히 청소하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쵸.
아이가 냄새가 안 난다면 정말로 열심히 목욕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뒷모습이 정말 힘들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저희는 굉장히 고맙죠.
네, 아니 진짜 딴 데는 뭐 엄청 열악한 데도 있고 이제 뭐 애들 막 다친 애들 그리고 이제 냄새나는 애들 뭐 똥 뭐 이런 거 엄청 열악한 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게 현실이기는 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5천 원, 10,000원 모아주셔서 이곳에 이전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전해서 그래도 이렇게 좀 환경이 많이 좋아 보이시는 거거든요.
음, 그 말인 즉슨 소장님께서 어떤 후원금이라든지 그런 거는 항상 투명하게 정말 애기들 위해서 쓰고 시설 위해서 쓰는 거니까는 오해하지 마시고 정말로 이 애기들 위해서만 전액 다 사용하고 계시니까는 그런 거는 믿어주시고 후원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달 후원 내역 인스타랑 카페에 10원도 안 틀리게 다 공유하고 있으니까
네.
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언제든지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오늘 평일인데 아이들이 산책을 할 수가 있었어요.
아, 원래 평일엔 산책 잘 못해요?
어,
산책 평일 봉사자님들이 안 계셔서 산책하기가 쉽지 않은데, 네, 대형견이고 노령견들은 뒷다리에 힘이 빠지면 안 되거든요.
아, 음,
그쵸.
청소보다도 산책해주세요 하는 이유가 이렇게라도 좀 걸어야 뒷다리에 근육도 생기고 있는 근육도 안 빠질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오늘 정말 행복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음,
아유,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좋은 이렇게 활동하게 해주셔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또 봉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제 유튜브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 솔직히 그렇게 많이 뭐 구독자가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 분들 중에 소수라도 하다못해 한 분이라도 애기들 데려갈 수 있으면은 그것도 이제 또 애기를 또 구조하는 길이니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렇게 제가 와서 봉사도 하고 영상도 담아본 게. 근데 이거는 그냥 정말 빈말하는 게 아니고 종종 와가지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진짜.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라든지 그런 거 해가지고 다 같이 와서 딱 봉사하고 그러고 딱 저기 가서 닭칼국수 이런 거 딱 먹고 그 정도야 뭐 내가 또 내면 되니까 하면 좋겠지?
좋을 것 같은데요, 나중에 하면.
아무튼 나중에 그런 것도 한번 기획해보자.
네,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유기견 봉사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음.
구독 좀 해주십시오.
<laughs>